요한복음 이제 십팔 장은 예수님이 어, 붙들려서 빌라도 총독 앞에서 이제 재판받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앞에 우리가 읽은 내용은 예수님이 붙들리시고 이어서 나온 내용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내용이 앞에 나왔습니다. 그 당시 그 유대 사회는 로마 식민지였죠. 어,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로마가 다스립니다. 종교적으로는 유대인들이 이제 하나님을 섬겼으니까 어, 그 당시 이제 로마 제국이 식민지를 어, 다스릴 때 어떤 방식으로 다스리느냐 하면 너희들의 종교 문화는 너희들 자유롭게 해라. 어, 오늘로 말하면 종교 자유를 어, 줬다는 거죠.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뭐 오늘 유월절이 나오잖아요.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자기들 율법을 따라서 생활을 했어요. 생활에. 근데 뭐가 문제냐? 이제 정치적인 문제예요. 어, 로마가 지배를 하니까 어, 유대인이 식민지고, 그러니까 실제로 왕은 어, 로마가 왕이에요. 로마 황제가 다스린단 말이에요. 정치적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어, 유대인은 있지만 이스라엘은 없는 거예요. 어, 종교적인 것하고 정치적인 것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로마 제국에서는 유대인뿐만 아니고 다른 이제 지배 지역 나라도 자기들의 종교나 문화는 살려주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이제 그 전 제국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종교적인 부분이 어, 민감하다는 걸 아니까. 그럼 또 반란이 일어나면은 제국으로서의 이 어, 정치적으로 다스리는데 그게 큰 이제 그 걸림돌이 되니까 그는 오케이 해준 거예요. 그러나 정치적인 부분은 뭐예요? 너희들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 우리의 법을 따라서 우리의 지배를 받아야 된다. 이게 이제 오늘 이제 재판의 내용에서도 이 밑바탕이 이제 이런 그 당시 정치적인 이제 배경이 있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고발한 내용이 뭐예요? 실제로는 내가 하나님이라는 내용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가 메시아다.
그게 이제 요한이 그 기록을 했을 때 주된 주제가 이거라 그랬죠. 어, 그래서 다른 복음서도 다 뭐 예수님이 메시아라고는 이야기하지만 주된 이제 기록할 당시에 어떤 강조점은 다 다르단 말이에요. 실제적으로 내용은 같지만 그런 면에서 요한복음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이야기했죠. 일 장 일 절부터 딱 나오니까. 그러니까 유대인 입장에서는 뭐예요? 죽이고 싶은 거예요. 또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셔서 그들이 장사하고 성전을 돈벌이로 만들고 강도의 소굴을 만드니까 어때요? 가서 뒤엎어버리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대제사장이고 제사장들인데 한갓 저 갈릴리 나사렛 촌구석에 온 그도 젊은이가 어 이렇게 자기가 메시아라 그러고 하나님 보낸 어 인자라 그러고 하니까 유대인들은 종교적으로 뭐예요? 이거는 신성 모독이다. 얼마나 눈에 가시가 됐겠어요. 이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어, 그게 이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입니다. 근데 죽일 수 있어요, 없어요? 왜 죽일 수 없느냐? 죽이려면 법정에 세워야죠. 그러니까 법정에 재판은 누가 관할할까요? 로마가 관할하는 거예요. 자기들 마음대로 죽일 수가 없어요. 어, 종교적인 면에서 그를 신성 모독자다, 이단이다는 할 수 있지만 그에게 형벌을 내릴 수 있는 것은 자기들이 할 수 없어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정도는 뭘까요? 그냥 뭐 회당에서 쫓아낸다든지, 어, 뭐 예배 들어오지 마 하고 어, 그 사회에서 자기들 나름대로 그냥 격리시켜버린다. 이거는 가능해요. 그러나 그에게 형벌을 내리고 자기들이 죽이고 싶다고 죽였다가는 뭐예요? 이거는 법정에서 오히려 자기들이 죽임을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법정의 권한은 그 당시 그 팔레스틴 지역, 그 유대 지역을 다스리는 총독으로 와 있는 빌라도가 그 권한이 있는 거예요. 어. 그럼 여러분 보십시오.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겨가지고 죽이려고 하면 지금 로마 법정에서 사형에 해당되는 죄가 있다면 뭘 것 같아요? 지금 오늘 바라바도 나오죠? 음. 그는 정치적인 어떤 악한 행위를 정치적으로 죄를 지었을 때만이 뭐예요? 뭐 예를 들어서 감옥에 집어넣는다든지 아니면 죽인다든지. 죽인다는 것은 이거는 뭐 최고의 범죄잖아요. 사형수니까. 가장 악한 자잖아요. 그럼 그 당시 로마 제국에서의 가장 악하고 사형에 처한 그 제목이 뭘 것 같아요? 그럼 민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데모를 하고 로마 정부의 반기를 들고 반란을 일으키는 자는 제가 이제 지난 지난 그 고난주간에 설교했잖아요. 십자가에다가 못을 박아가지고 길거리에 세워놓는 거예요.
어, 경고적으로. 그래서 그 당시 이제 요세푸스의 그 역사 책을 보면은 십자가를 만들 정도의 나무가 없다는 거죠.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을 죽였는지. 어, 왜 반란하고 그때 당시 우리나라로 말하면 일본에 싸워 그 제국과 싸워가지고 감옥 가고 죽고 그랬잖아요. 우리 독립투사들이. 그런 것처럼 엄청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재밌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 하면 예수님을 종교적으로 자기들은 죽이려고 했는데 죽일 수가 없잖아요. 그 눈에 가시인데. 그럼 죽이려면은 로마 법정에 세워야 돼요. 그 로마 법정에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뭔가 정치적으로 뭐 반란을 일으키려고 했다든지 뭔가 어? 봉기를 위해서 음모를 꾸몄다든지 뭐 이런 죄명이 있어야 죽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내세운 게 뭐예요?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는 내용. 오늘 전체 내용이 그거예요. 어. 이 예수라는 자가 로마가 황제가 우리의 왕인데 자기가 유대인의 왕, 이스라엘 왕이라고 이야기하고는 이렇게 사람들을 끌고 다니면서 뭔가 로마 제국의 반기를 든다. 어, 총독이여, 쉽게 말하면 재판에 넘겨 죽여주시오. 그리고 붙들러 와가지고 처음에는 뭐예요? 가야바. 오늘도 가야바 나오죠. 대제사장 앞에서 사실 종교적인 법정이에요. 근데 거기서 음모를 꾸며가지고 빌라도 총독에게 데려가서 고발을 한 거예요. 그럼 오늘 결론이 뭐예요? 빌라도가 보니까 죄가 없잖아요. 그럼 너희들 알아서 해라. 그러니까 이제 아니 이 자는 자기가 우리의 황제가 우리의 왕인데 자기가 유대인 이스라엘 왕이라고 떠들고 다녔다. 죽여주시오. 지금 이런 이제 그 고발을 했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그게 이제 중요한 내용이 뭐냐 그러면, 자, 자기들이 이제 그 하나님 잘 섬기는 유대인이잖아요. 율법을 지키고. 그리고 종교적으로 자기들이 뭐 최고라고 보잖아요. 자기들이 율법학자고 뭐 흠없이 살고. 근데 예수님을 자기들이 죽이려 하는 것은 신성 모독인데 로마 제국에다가 죽여달라고 유대인의 왕이라 했다고 고발했단 말이에요. 그리고는 또 뭐예요? 자기들이 상당히 로마의 황제를 또 로마의 법을 잘 지키고 로마를 위하는 척 했다 이 말이에요. 또 이것이 이제 유대인들의 가식이죠. 죽이려고 실제로 속으로는 뭐예요? 반기를 들고 로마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는 생각들을 그들이 다 하고 있으면서 칠천지 원수처럼 생각하는데도 예수님을 죽이려고 자기들이 빌라도 총독 찾아가가지고 자기들이 굉장히 로마 제국을 위해서 일하는 것처럼 꾸며가지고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이들의 정말 비겁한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예수님의 이 재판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삼십, 어, 이십팔 절부터 제가 오늘 이 배경이 있다는 걸 여러분 알고 들어야 내용이 이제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가야바에게로 이제 데리고 갑니다. 그래서 어, 앞에 나, 내용이죠. 가야바에 데려갔고 또 거기는 뭐 죽일 수는 없으니까 거기 관정이 나오죠. 관정으로 또 끌고 갑니다. 이 관정은 총독부가 있는 관저예요. 어, 이제 빌라도가 그 안에 있겠죠. 그때가 새벽이에요. 어, 이제 앞에 내용에서 예수님 붙들려 가지고 새벽까지 신문을 당하고 죽이자 죽이자 해서 결국은 이제 총독의 집으로 데리고 오는 것이죠. 그러면서 더럽히지, 자기들이 더럽힘을 받지 않으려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자기들은 관정에 들어가지 않았다. 이 내용은 뭐냐 하면은, 어, 이방인들과 접촉하는 것을 그들은, 어, 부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이제 빌라도는 로마 제국의 그 총독이고 거기 또 있는 사람들이 로마 또 그 사람들이 있을 거잖아요. 관정에 안 들어가고 고발을 하고 돌려보냈다는 내용이에요. 어, 참 자기들이 온갖 지금 음모를 꾸며가지고 예수를 죽이려고 율법을 어겨가면서도 겉으로는 뭐예요? 자기들이 부정하지 않겠다. 그냥 부정한 일을 하고 있으면서. 이게 이제 유대인들의 이제 모순이죠. 그래 빌라도가 밖으로 나옵니다. 어, 이제 이런 분위기를 보면은요, 빌라도도 왜 이렇게, 아니 자기들이 들어와가지고 빌라도 총독 앞에 와서 고발을 해가지고 자기들이 뭐 예를 들어서 어, 제목을 이야기하고 해가지고 재판이 돼야 되는데 우리는 관정에 들어가기, 어, 부정타니까 유월절 음식 먹어야 되니까, 음, 이 죄인 데리고 왔으니까 데리고 가서 신문하시오. 그러니까 총독이 밖으로 나와요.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사실상은. 그럼 왜 빌라도가 그렇게 해요? 이 빌라도라는 인물이 어떤 인물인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뒤에도 나옵니다. 자기 책임 안 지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뭐예요? 또 유대인들과 뭐예요? 이렇게 잘 이렇게 소통을 해서 하여튼 로마 황제가 원하는 것은 민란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역사 속에 보면 이걸 굉장히 민감하게 로마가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역사 속에 계속 나옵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뭐예요? 체면 불구하고 나와가지고 데리고 들어갔다 이런 내용이에요. 물론 이제 뭐 아래에 있는 사람들 시켜서 그렇게 했겠지만, 그러면서 물어봅니다. 아니, 왜, 왜 이 예수를 고발하려고 나한테 보냈냐 하고 이제 물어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빌라도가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게 아니에요. 다 알고 있어요. 총독이잖아요. 다 관할하고 있잖아요. 어, 지금 예수의 일이 어떻게 일어나고 대제사장들이나 가야바가 지금 그 신성 모독으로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결국은 법정에 우리를 통해서 죽이려고 하는 거 빌라도가 다 알고 있어요, 내용을. 어, 여러분 그걸 알고 이제 말씀을 보셔야 합니다. 너 무슨 일로 고발했냐? 다, 다른 말을 말하면 뭐예요? 뭔 죄가 있냐? 다 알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이, 세, 이 사람이 예수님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왜 총독에게 데리고 왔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여기 행악자라는 건 뭘 것 같아요? 뒤에 나오죠? 아니 우리 그 로마의 황제가 있는데 자기가 왕이라고 이게 들고 일어난다. 민란을 일으킨다는 내용이에요. 그 또 제자들이 또 많은 무리들이 어, 따라다녔잖아요. 위험 인물이라고 하는 거죠. 아니 행악자니까 우리가 데려왔지. 어, 아무 일이 없는데 데려왔겠느냐. 그걸 누가 다 알고 있다고요? 빌라도는 다 알고 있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삼십일 절에 보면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데려가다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해라. 자, 빌라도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이 꿍꿍이를 다 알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지 않습니까? 아, 총독님이 죽이든 살리든지 해야지 우리는 그 못합니다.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제가 어제 이제 말씀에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예수님의 모든 사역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예언대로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응하게 하려 합니다. 이게 어거지잖아요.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지금 이것이. 어. 근데 예수님이 이런 불합리하게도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돼 있다는 거죠. 그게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톱니바퀴가 이게 다 맞춰 돌아가듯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아무리 그리 불의하고 불합리하고 죽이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정확하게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도 그래요. 여러분들이 살아가다 보면은 세상이 불합리한 게 많죠. 불의가 많고 또 어떤 경우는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억울함도 당하고 손해도 보고 다 여러분 그런 과정들 속에 있으면 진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면 그런 세상 속에 지금 우리가 살고 있죠. 그래도 여러분들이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합력하여 하나님은 가장 선한 역사를 이루세요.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따른다면, 제가 결론 부분에서 그 빌라도가 한 말에 대한 걸 통해 더 강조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눈에 보이는 것만 보면 안 돼요. 제가 다음 주 설교도 그거예요. 하나님이 역사에 가시는 손길이 있다는 걸 여러분 봐야 돼요. 아멘. 근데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끝까지 말씀 붙들고 사는 거예요. 어, 어제 말씀도 그러잖아요. 우리는 이미 승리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아멘. 여러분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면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이 불합리한 세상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그걸 경험하고 사는 거예요. 사실은. 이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성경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역사는. 아멘. 그래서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붙들고 이제 신문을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 뭐냐 하면 네가 진짜 유대인이냐 왕이냐? 그러면 빌라도가 모르고 질문할까요? 아니에요. 빈정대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야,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아니, 왕이, 왕이 붙들려오고 이 초라한 모습으로 끌려다닐 수 있겠어요? 빈정대는 내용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진짜 내가 네가 몰라가지고 내게 질문하는 거냐? 아니면 사람들이 나를 비꼬면서 한 마, 말을 듣고 하는 말이냐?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내가 유대인이냐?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 어떤 행악을 행하였느냐? 이거 좀 묻는 거다. 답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의 나라처럼, 이 나라라는 것은 권세를 가진 로마 제국처럼 이런 이제 힘 있는 나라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벌써 내 천사들을 보내가지고 이 나라를 다 쓸어버렸을 것이다. 몇 번 나옵니다. 예수님이 이런 이제 하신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어, 그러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 나라와 같지 않단 말이에요. 어, 앞에 제가 이제 그 설명을 했죠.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는 게 아니에요. 세상 나라처럼 권력을 행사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제가 이제 결론에서 이 나라에 대한 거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냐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되 내가 왕이다. 자, 예수님이 왕이라 한 말씀은 뭐에 대한 왕이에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왕이에요. 그러면 지금 유, 그 유대인들이 고발한 유대인들이 알아요, 몰라요? 이거 알아요, 지금.
음, 사실은 유대인의 왕이라고 해서 예수님 죽이려고 한 게 아니에요. 신성 모독 때문에. 사실은 그 속에는 뭐예요? 자기들을 모독한 것도 있는 거예요. 자기들 잘못한 거에 대해서 다 들추냈잖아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자기 잘못한 거 들추내는 걸 좋아할 사람이 있을까요? 저도 싫어요. 이게 우리 사람이 가진 마음이에요. 내가 잘못했음에도 그걸 들추내는 걸 싫어해요. 특히 싫어합니다, 여러분 누구나. 여러분 자녀들 낳아서 내 자식 길렀는데 그 자식들에게도 여러분 그 자식이 잘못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들추내면 자식들이 좋아 안 하잖아요. 그 우리 인간의 재성이에요. 간혹 정말 간혹 내가 잘못했습니다. 아빠 엄마 용서해 주세요. 그런 애들 간혹 있죠. 싫어합니다. 누구나 다 싫어합니다. 이거는. 그러니 유대인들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때 당시 대제사장이나 제사장이나 그때 당시 유대의 어떤 권력을 갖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그 한갓 갈릴리의 총구석에 사는 나사렛의 젊은이 와가지고 자기가 진짜 왕처럼 그 잘못된 걸 다 그냥 그 가식 외식진 걸 들추내니까 얼마나 미웠겠어요. 싫어하고 죽이려고 한 거예요. 사실상은. 음. 참 제가 이제 목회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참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어. 신자들 자기 잘못한 거 들추내가지고 회개하시오. 누가 들어요? 어려워 여러분. 쉽지 않아요 여러분. 음. 근데 저는 생각을 해요. 강단에서만큼은 말씀대로 전해야 돼요. 물론 만나서도 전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 사람 받아들이지 않는데 그건 지혜롭지 못한 거죠. 음, 또 하루아침에 바뀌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참 그 예수님의 당시에 그런 예수님의 여러분들이 삶을 그 대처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지혜를 배워야 돼요. 오늘날. 예수님께서 결국은 십자가 못 박이잖아요. 그러나 상황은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어떻다고요? 말씀대로 하나님은 진행해 나가시고 그 나라의 왕이 누구냐? 예수님이라. 예수님 자신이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를 위하여 내가 태어났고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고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기 위해서 내가 여기 왔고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가 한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는다, 따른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랬더니 빌라도가 물어봐요. 진리가 뭐냐 하고 물어봅니다. 그리고는 결국은 이 말을 하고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나는 그에게 아무 죄가 없다는 것을 발견했다. 근데 내가 막 이제 그 빌라도는 나는 죽일 이유가 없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들이 에게 이제 그 요구를 합니다. 요청을 해요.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유월절에는 한 사람씩 그 면, 면제해주고 사면해주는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럼 내가 사면 한 사람 할 텐데 예수님을 놓아주는 게 어떻게 하냐, 예수를 놓아주는 게 어떻게 했냐 하고 그들에게 이제 쉽게 말하면 데려가라고, 내가 사면하겠다 어, 하는데 그들의 이제 어, 답변입니다. 소리를 질러 이르되 이 사람은 아니다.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근데 그 당시 바라바는 강도고 민란을 일으키려고 했던 주요 인물이어서 지금 사형수로 붙들려 있는 상황이에요. 그 결국은 바, 바라바를 놔주고 어, 빌라도가 뭐예요? 예수님을 죽이는 거예요. 이 빌라도가 결국은 뭐예요? 민란은 일어나지 않게 또 자기 위신을 위해서 불합리하고 무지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주죠. 어, 책임은 누구에게 있어요? 결론적인 책임은 재판을 빌라도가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빌라도를 통해서 예수님 죽었다고 지금까지도 뭐예요? 빌라도의 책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나중에 이제 빌라도의 고백이라는 책이 나왔습니다. 아마 여러분 인터넷 가면 지금도 나올 거예요. 빌라도의 고백. 그 자기가 예수를 재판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준 거에 대한 자기의 진정한 고백서가 나옵니다. 빌라도의 고백이라는 책이 있어요. 한번 여러분 읽어보면은 이런 내용을 좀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결론이 뭐냐 하면 예수님이 왕이라는 거죠. 이 나라에 속한 왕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십니다. 그럼 여러분, 예수님이 실제로 왕관을 쓰고 다스리진 않았잖아요. 지금도 예수님은 왕이세요. 그 나라가 이루어지고 진행되는 그 기초, 법이 뭘까요? 진리예요. 물론 예수님 자신이 진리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죠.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다스림을 받고 그분을 진리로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순종하는 자들의 모임이 하나님 나라예요. 오늘날 우리가 교회가 하나님 나라로 보잖아요. 그럼 교회의 왕은 누구세요? 주인은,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그 다스림의 기초와 방법은 뭐예요? 그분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나라 그러면 세 가지 요건이 있잖아요. 왕이 있어야 되고, 그다음 법이 있어야 되고, 국민이 있어야 돼요. 물론 이제 뭐 그 땅도 있어야 되겠지만 중요한 부분이 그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면 우리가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는 어떻게 이 나라 백성으로 살아야 되겠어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 예수님이 주권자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우리는 그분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따르는 그 모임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예요. 여러분의 가정도 하나님의 나라가 되려면 예수님이 왕이 돼야 돼요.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뭐예요? 어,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 나라고 그 나라에는 뭐가 있어요? 자유가 있고 진짜 평화가 있고 은혜가 있는 거예요. 어, 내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내 인생의 왕은 예수님이에요. 교회는 두말할 것도 없어요. 이것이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는 지나간 그런 예수님의 재판에 대한 이야기지만 하나님 나라는 지금까지도 진행되고 앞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완전한 영원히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겠죠. 어, 그때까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보이진 않지만 예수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그분의 진리를 따라 살아갈 때 예수님이 우리를 통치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비록 이 불합리한 세상 권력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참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